자, 그럼 나머지 문제 보도록 할까요? 자, 22번. 혈액 중에 가스 수송과 관계된 것으로 옳지 않은 것 그랬습니다. 자, 산소는 거의 대부분이 헤모글로빈에 결합된 형태로 운반이 되고요. 그리고 극히 일부가 물에 용해된 상태로 운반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산화탄소의 대부분은 중탄산 이온의 형태로 운반이 되고요. 일부는 헤모글로빈과 결합된 상태, 특히 이제 헤모글로빈의 글로빈, 단백질과 결합한 상태로 운반이 되죠. 그 다음에 5번, 이산화탄소는 혈액의 트랜스페린과 결합된 형태로 운반이 돼요? 아니죠, 여러분. 트랜스페린 하면 뭘 운반하는 단백질이었어요? 철, 그쵸. 이산화탄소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거 5번이었네요. 그 다음에 23번, 호흡 중추를 자극해서 호흡수를 증가시키는 기체, 뭐가 제일 크게 영향을 주느냐? 이산화탄소였죠. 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24번, 순환하는 혈액 중에 산소 농도를 감지할 수 있는 곳이 있었죠. 산소 농도를 감지하는 것, 대동맥, 경동맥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24번의 답 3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5번, 그럼 호흡 중추 어디 있었나요? 네, 연수, 생명과 관련된 중추 연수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25번의 답 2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 26번, 호흡중추가 흥분하기 쉬운 상태 그랬네요. 그럼 호흡중추가 흥분하려면 CO2의 농도가 네, 높아질 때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26번의 답 4번. 그 다음에 27번, 호흡중추를 자극할 수 있는 요인을 모두 찾아라. 그럼 호흡중추 자극할 수 있는 거 우선 이산화탄소. 여러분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 뭐도 많아져요? 수소이온의 농도. 그 다음에 또 산소도 영향을 줄 수 있긴 했었죠. 답은 1번입니다. 자, 그래서 27번의 답 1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28번, 폐에서 CO2 배출이 좋지 못할 때 생기기 쉬운 것. 그럼 CO2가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은 수소이온이 많아진다 그랬죠? 그때 오는 거 산혈증입니다. 그쵸? 답은 3번도 있고 5번도 있네요. 아이고, 똑같은 보기가 두 개나 있어요. 그쵸? 호흡성 산혈증 3번, 5번 다 가능하죠. 하나는 알칼리 혈증이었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답은 3번 내지는 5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 29번 호흡성 산혈증이 발생했대요. 그때 체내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우리 몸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뭘까요? 여러분 산혈증은 어떨 때 나타나요? 제대로 숨을 쉬지 못했을 때, CO2가 제대로 배출되지 못했을 때 일어나는 거죠. 자, 그러면 항상성 유지를 하기 위해서 빨리 CO2를 뭐 해야 돼요? 배출해야 되죠. 그래서요, 어떻게 하느냐? 어떤 호흡이 일어나느냐? 환기가 증가한다. 답은 4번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깊고 이때 느린 호흡을 하는 게 더 좋아요. 효과가 더 좋아요. 자, 그래서 얕고 빠른 호흡을 통해서는 환기가 많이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빨리 배출을 해야 되는데 많이 이렇게 환기가 돼야 되는데 얕고 빠른 호흡을 가지고는 되질 않아요. 보통은 깊고 느린 호흡. 우리 보통 심호흡하라 그러죠? 그 심호흡이요.
자, 그래서 29번의 답 4번입니다. 그 다음에 30번 폐포 환기량의 감소 시 혈액의 CO2 분압과 수소이온의 농도의 변화는, 그럼 폐포 환기량이 감소됐대요. 제대로 배출 못했죠? 자, 그럼 CO2의 양이 증가. 그죠? CO2 분압은 증가하고, 여러분 CO2의 분압이 증가하니까 수소이온의 농도가 증가. 여러분 수소이온의 농도가 증가한다는 소리는 pH는 뭐 한다는 소리일까요? 그렇죠. 감소. 혈액이 산성이 된다는 소리니까 pH는 감소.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혈액의 CO2 분압은 증가하고 pH는 감소한다. 그래서 30번에 답 4번이 됩니다. 그 다음에 31번. 고산지대에 올라갔을 때 일어날 수 있는 현상으로 옳지 않은 거 그랬습니다. 자, 고산지대에 올라갔을 때요. 여러분 고산지대에 올라가게 되면은 공기 중에 산소가 감소해서요. 우리 들이마실 때 흡식 시의 공기의 산소 분압도 감소하죠. 그래서 산소 분압이 줄어들다 보니까 감소하다 보니까 호흡 중추를 지속적으로 자극을 해서 지속적인 이런 호흡 중추의 자극으로 과도하게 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과도한 환기가 계속 되게 되면은 체내 이산화탄소의 함량이 정상 수치보다 더 어때요? 줄어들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나타나는 걸 뭐라 그래요? 알칼리혈증이라고 얘기를 하죠. 알칼리혈증입니다. 그래서 31번에 답 옳지 않은 거 5번이 되죠. 자, 그래서 31번에 답 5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2번. 다음 중 기도가 막혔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그랬습니다. 자, 기도가 막히게 되면 제대로 숨 못 쉬죠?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제대로